이천사 년 영화 쿵푸허슬 출연진 과거와 현재. 주성치님 아성역 과거 사십이 세, 현재 오십구 세. 원추님 소용녀역 과거 오십사 세, 현재 칠십일 세. 임자총님 배골역 과거 이십팔 세, 현재 사십오 세. 원화님 양과역 과거 오십이 세, 현재 육십구 세. 석행우님 짐꾼 청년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사십삼 세. 임설님 도끼파 부두목역 과거 사십 세, 현재 오십칠 세. 진국곤님 도끼파 보스역 과거 이십구 세, 현재 사십육 세. 하문휘님 이발소 주인역 과거 이십삼 세, 현재 사십 세. 전계문님 도끼파 두목 비서역 과거 사십삼 세, 현재 육십 세. 양소룡님 화운사신역 과거 오십육 세, 현재 칠십삼 세. 황성희님 아방역 과거 이십일 세, 현재 삼십팔 세. 원상희님 거지역 과거 사십칠 세, 현재 육십사 세. 풍소강님 악어파 두목역 과거 사십육 세, 현재 육십삼 세.